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다시 돌아온 태성TV 태성입니다. 저번 화까지는 마크 건축 배틀을 친구들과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는 드디어 무탑 100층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카린이 필요해서 카린을 어디서 얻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디 육성 영웅을 여기서 주네요. 카린이 나오면 좋겠는데 오, 약하네. 여기는 110층. 일단 100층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빅토리아가 나오네요, 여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먼저 써주고
망설이지 마, 애송아.
먼저 균형의 방패를 써주고 증가 공격력 증가했죠? 1대 1체력 남았을 때 써주고 자, 이번만큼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이건 딱 넣어주고 그 다음에 완전
망설이지 마, 애송아.
근데 에반이 버틸 수 있을지가 문제네요. 공작으로 공격력을 높이고 네, 지금 제가 죽음을 써서 공격력이 낮아졌죠? 이걸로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제가 맨 마지막에 쓰는 정밀조준 또 반사있고, 자, 이거는 무조건 죽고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사성을 고를 건데 제가 요즘 카린을 조금 할까 해서 카린 여기 있다. 기적의 칠성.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왜 안 되지? 네, 전투 승리. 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5성 카린을 얻었네요. 바로 이어서 다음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추천 선택. 이름 친구 목록.
선물하기. 선물하기가 안 되네. 왜 안 되지? 세나엔 상황 선택권인데 또 500개로 살 수가 있네요. 네, 바로 다음 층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누구누구누구가 나오나?
빙그르.
쟤 혼잔가? 약하네.
달빛 검 앞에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지면 좋겠다. 좀 사라져주라. 뭔 공격인지 잘 모르겠는데 뭔가 방어력이 약해진 것 같네요. 공격력이 세졌는데 조금 예전보다. 아, 이거 안 했다. 자, 이거 넣어주고. 아, 이거 안 돼. 좀 다음에. 오케이. 바로 다음 스킬 각성 나갑니다. 챈슬러까지 나왔네요, 이번엔. 챈슬러, 아니, 챈슬러. 이랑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체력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체력 연두를 썼고, 자, 일단 또 일반한테 맞고, 죽음의 일격, 이거는 어디 보자. 관통이가 치명타가 적용되기 때문에 두두두. 일단은 지금 회오리 배기로 큰 데미지를 입었는데 빨리 한 명을 폭격을 지원해서 막 써주고, 네, 이건 2라에서 조금 문제가 되네요. 모두를 얘한테 공격하게 하면 반사가 있죠. 좀 많이 막는 거라서.
곤란하기 때문에 지금 네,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
고스트 모드 작동! 도착 완료!
지금 6을 먼저 하고 악마의 유혹을 받지만 바로 딱 넣어주고 딱 데미지 입죠. 회오리 배기. 네, 에반한테 안 통합니다. 다다다다다. 네, 지금 녹탕 한타 출혈 편하죠. 자, 넣어주고 제발 걸려라. 오케이. 오케이. 네, 바로 오케이. 균형의 방패 바로 써주고 악마의 유혹을 받지만 반사가 이제 적용되기 때문에 가끔하죠. 네. 다, 다, 다. 지금도 벅찬데 지금. 하지만 지금 델론즈만 공격을 안 하면 되기 때문에 델론즈는 일단은 가만히 있겠습니다. 델론즈야 가만히 있어. 죽는다. 일단 체력 회복으로 딱 체력을 회복하고 반사를 입히면서. 아, 이거 끼지 못할 것 같은데? 지금 있는 스킬이 별로 안 좋아서 아, 죽었어. 졌네요, 여러분. 100까지는 무난했는데 101부터가 어렵네요. <laughs> 여러분, 그래도 카린 얻었네요. 기적의 치유사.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일단은 기적의 치유사 카린을
제가 필요한 곳이
강화 먼저 할 텐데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요거 아니요. 아니요.
제가 필요한
팀 해제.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공격. 이렇게 해놓고 따다 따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한번 됐고 됐고 됐고. 너무 안 좋네요. 어쨌든 3강을 했는데 일단 다음 편에는 이제 마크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세븐나이츠 영상도 올라가고 그때는 결장도 할 겁니다. 여러분 안녕.